호, 왜?
어, 뭐야? 왜 호나우두로 바꿔놨어?
어, 뭐야? 해킹 당했나봐! 어,
근데 왜 구독 안 눌렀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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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구독 안 눌렀어?
아, 실망이야.
어, <laughs> 지금 눌러줄래?
이것도 구독 안 눌렀어.
좋아, 너지?
티비.
내 쪼잼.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등장하는 거는 여러분들 눈치를 조금 채셨나요? <laughs> 바로 오늘은 뚜아뚜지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 뚜아뚜지가 요즘에 인형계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하느라 아주 재밌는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자주 업로드하고 그러지 못해도 뭐 본인만의 채널이 생겼다는 그런 재미가 또 있나 봐요. 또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물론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이 뚜지 채널은 공개가 아직 안 되는 시점이고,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동의, 공개가 됐겠죠. 근데 오늘 재밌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애들한테는 재미없고 저한테만 재밌, 재밌으려나? <laughs> 일단, 일단 어, 해킹을 당했다고 해볼 겁니다. 너희들의 채널이 해킹을 당해서 채널 아트와 채널명이 다 바뀌었다. 지금 실제로 제가 바꿔놨거든요. 지금. <laughs> 아, 뭘로 바꿔놨냐면 잠시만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laughs> 우리 호두 채널은 제가 호두 채널은 호날두로 바꿔놨고요. <laughs> 아, <laughs> 호날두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호날두. 여기서 여기 이것만 빼면 호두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어, 너희 채널, 뚜아야, 너 채널에 해킹 당했어. 호날두를 어떡해. 이 다시 못 바꿔. 했을 때 반응을 보고 호빵이 채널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호빵으로 바꿔놨습니다. <laughs> 아, 우리 뚜아뚜지 극대노하는 모습을 오늘 보겠네요. 애들의 귀여운 반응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작은 장난을 한번 쳐봅니다. <laughs> 이전 영상에서 저도 음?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몰카 당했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복수입니다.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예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애들 반응 보러 출발해 보시죠. 고! 호두 엄마, 뭐 하시오? 어, 이거 머리 잘랐네!
아닌데요?
어?
네!
아, 머리 똑단발로 자르고 왔네.
네.
똑단발은 아닌가? 응?
똑단발 맞아.
뚜지도 잘랐지?
응.
비슷하게 잘랐어? 왜 갑자기 머리 잘랐대?
염색한 거 잘라야 되는데, 엄마가.
아, 그치, 그치. 아유, 우리 호두는 뭐해?
음. 호두 자고 있지.
자고 있어?
옆에는 얘가 먹다 말고.
또 남겼네, 음식을.
맞아.
응? 호두 지금 구독자 얼, 몇이야?
<laughs> 몰라.
봐봐. 우리 얘, 호, 왜?
어, 뭐야?
왜 호나우두로 바꿔놨어?
어, 뭐야?
아니야!
뭐야?
하지마!
뭐?
하지마!
뭐야? 해킹 당했나봐! 어? 나 안 했는데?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뭐야? 왜 호날두야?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니, 왜 채널 이름이 호날두로 바뀌었어?
하지 마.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아빠잖아.
나 아니야!
아빠잖아.
나 아니야!
엄마야?
해킹 당했나 보다. 진짜 어떡하냐. 아니, 아니, oh, oh my god.
어, 안 돼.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채널 이름이, 어?
저 이거 삭제할게요.
<laughs>
채널 삭제, 삭제하겠습니다.
왜 호날두가 됐어? 어?
어, 어떡해.
뚜아 호두 채널이 호날두로 됐어. 뚜지 보여줘봐.
여러분, 저도 머리 잘랐어요.
어, 맞아. 뚜지도 머리 잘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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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호날두.
뭐야, 이게.
응?
갖다 붙인 거네.
응? 그러니까, 그게 누가 그렇게 했대?
호날두 사진만 갖다 붙였네.
그럼 호빵이 채널은 무사할까? 어? 봐봐. <laughs> 어? 응? 설마.
호빵이!
어?
아빠!
<laughs>
아, 이거 아빠잖아.
어, 해킹 당했나요?
이건 아빠잖아.
왜, 왜 호빵이 됐어요? 어머.
음.
호날두와 호빵이 됐어요.
너 근데 왜 구독 안 눌렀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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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구독 안 눌렀어?
실망이야.
어, <laughs> 지금 눌러줄래?
이것도 구독 안 눌렀어.
어.
어머, 어머.
아, 미안해. 정신이 없어서 그랬어. <laughs>
누굴까? 이거 참.
누가 이렇게 해킹을 했을까?
아니, 뭔데?
어, 좋아요 열 개 됐다.
어? 와. 내가 범인 한번 찾아볼게, 얘들아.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이거?
그냥 호날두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호날두로 하면 안 돼?
아니야, 싫어. 아니야.
왜?
왜?
이 아저씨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아니?
이거 봐봐.
아니?
후이하면서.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이참에 축구 채널로 바꾸자.
아니, 싫어.
<laughs> 수, 나 아니야.
아빠지? 아빠지? 왜 이렇게 좋아해, 근데?
웃기니까.
웃지 마, 이거 웃긴 일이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니, 뭐야, 이거.
수 하고 있는 거잖아.
아니, 하지 말라니까?
어? 수.
호빵이 뭐냐고!
<laughs> 사실은 나야.
아, 빨리 바꿔줘, 빨리 바꿔줘, 빨리 바꿔줘.
빨리
빨리 바꿔줘야 돼?
응.
아빠 잘생겼다고 좀 바꿔줄게.
아빠 잘생겼어요. 아빠 너무 잘생겼어.
와!
바꿔주세요.
알았어, 바꿔줄게요. 그러면 아빠 사랑해 세 번 외치세요.
아빠 사랑해!
아빠 사랑해, 아빠 아빠 사랑해.
아빠 아빠 사랑해.
알았어요. 바꿔주세요. 바꿔줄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응?
아빠 멋있어.
왜 조건이 이렇게 많죠?
아빠 멋있어. 아빠 멋있어.
왜 이렇게 조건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아, 아, 여러분, 제가 장난 한번 쳐본 겁니다. 바로 채널 바꿀 수 있어, 다시. 호두로. 어? 호빵이로. 다시 바꿔오겠습니다.
호날두 뭐?
제가 장난친 거는 책임지고 원상 복구해놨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댓글이 호두 채널에서 왜 호날두로 바뀌었어요? 이런 사람들이 <laughs> 몇 명 있었어. 둘 다 근데 단발로 찍으니까 이젠 진짜 딱 쌍둥이 같네. <laughs> 쌍둥이지만. 여러분, 저 핸드폰 샀잖아요. 핸드폰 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투명 케이스 쓰고 있었는데요. 선물을 받았습니다. 케이스를.
네?
예콩이 아빠가 선물을 줬어요. 케이스티파이의 치치카와 하치와레.
봐봐요.
어, 얘 토하고 있다.
네, 하치와레 케이스.
어,
먼작기죠? 우리나라 말로는 먼작기.
귀여워요.
뭔가 자꾸 귀여운 녀석.
음, 그리고 이거는 제가, 내가 따로 산 그 카드 케이스. 이걸 여기다 붙이는 거.
음.
이걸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띵띵띵띵. 제가 솔직히 먼작기는 잘 모르긴 하는데, 응?
Oh my god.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하치와레?
응, 확실해.
하치와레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국말로 하면 가르마.
어?
한국말로 하면 얘 이름이 가르마, 가르마.
아, 그래.
왜냐면 뭐, 왜냐면 머리가 가르마잖아.
케이스티파이 저 처음 써봐요. 어, 처음 써봐.
가르마.
케이스티파이. 이렇게 선물해준 예콩이 아빠 고맙습니다. 자, 안쪽은 이렇게 생겼네요. 자, 이걸 이렇게 빼고. 자, 이게 저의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제트 블랙인데 이걸 여기다 끼워볼게요. 짠. 이 끼는 게 좀 어렵다고 하던데. 어렵진 않네. <gasps> 잘 맞아. 와, 예뻐.
아, 예쁘다.
예쁘죠? 예쁘죠?
아빠 이것도 하치아를 샀어?
짜자잔. 어.
아빠 하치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세트로 맞추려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건 뭐냐면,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짠, 이렇게.
음, 예쁘다.
<laughs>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짠, 이렇게. 짠. 그리고 여기, 여기 카드도 들어가요. 저 카드 들어가기 필요해서. 자, 이렇게 저희 케이스가, 와, 묵직해졌어, 핸드폰이. 헐, 귀. 자, 우리 뚜아뚜지가 요즘에 인형기 한다고 이제 놀기만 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뚜아뚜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수학 공부하고 있어요.
네.
공부도, 공부도 열심히, 그 다음에 노는 것도 열심히.
어디 해야 돼?
아, 저 엄마가 뚜아뚜지 공부 열심히 한다고 지금 통닭 시켜준대요.
많다. 사야지.
맞아요.
오해 안 해주시면 좋겠네요.
뇌가 팍팍 잘 돌아가려면 잘 먹어야 되거든.
네.
자, 고마운 걸 보여드릴게요. 딴, 딴.
저 뭐야? 박남정인데?
아이솔레이션이라고 해요.
아, 어머, 이게 뭐죠?
어...
오늘 둘 다 머리 자른데 제가 뚜아 보고 서태지, 서태지라고 했다가 지금 아까
아,
서태지가 남자애들 아니야?
어?
옛날?
어떻게 알았어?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가, 그러니까 서태지라는 가수가 우리 구독자분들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의 어머니 아버지에게 물어보세요.
아빠가 맨날 얘기해가지고
정말 요즘 아이돌 비교도 안 되는 정말 최고의,
아빠가 진짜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아, 깜- 깜짝이야.
네, 지금 네이버에 서태지 단발 쳐보면 이렇게,
알아요.
지드래곤 이전에 서태지가 있었어.
아, 그럼 지금 호두 채널은 벌써 영상 세 개 올라갔고요. 오늘 하나 더 올라갔고,
어, 정말.
저, 저 구독자가
네, 네,
우리 호빵이 구독자가
오백이 넘었어요.
지금 천 명 넘었던데. 천 명 넘었던데.
엄마, 나 구독자만 확인해보고 다시 공부할래?
아이, 앉아, 빨리.
<laughs>
아, 정말.
저 편집도 할 줄도 모르면서 뚜아가, 뚜아가 대신해주고 있어, 편집을.
할 줄 알아. 아니, 할 줄 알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옛날 통닭. 하지만 가족들은 저와 옛날 통닭을 먹어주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교촌치킨을 시켰습니다.
허허.
바보들. 옛날 통닭이 맛있는 건데.
뭐가 바쁩니까?
자, 이렇게 옛날 통닭.
너무 뜨거워?
자, 한 다음에 요거를 소금에 탁탁탁 찍어서.
저희 아빠 다이어트 중이에요.
음.
근데 오늘 운동 갔다 와서 힘들었을까봐 저희가 허락해준 거예요. 치킨. 원래는 안 되거든요. 근데 요새 점점 볼살에 살이 붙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야식을 자꾸 먹어. 어젠 김치만두에다가 오늘은 통닭에.
아, 근데 어제는 아빠
뚜아야.
어제는 운동도 안 갔죠.
저녁을, 어제는 아빠 저녁을 안 먹었어.
뚜아야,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어?
아니, 아빠 근데 솔직히 밥을 먹자고 살다, 산다고 해도 저녁을 먹어야지 어떻게 야식을 그렇게 먹어요?
밥을 아주 그냥 맛있게 먹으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이해할 수 없어요.
먹는 것
아우, 여러분, 애들이 이제 커가지고 잔소리를, 잔소리를 너무 해요. 조그만 것도 가지고.
아빠가 우리 잔소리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맞아요.
여러분들도 아빠한테 잔소리 하나요?
다 아빠.
그러면
교촌이 왔어요. 뜨거덩.
짜잔! 여기 잘생긴 얼굴 등장.
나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너무 정색하는 거 아닌가?
이건 세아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세아맘이 이분을 좋아하시거든요.
그 사람 누군데?
몰라. 아, 내가 한번 뜯어줘야 되나, 통닭?
아니요, 건드리지 마세요.
아, 너무해.
<laughs>
다 뜯어버려.
너무해!
음.
제가 뜯는, 뜯는다요.
너희는 고, 교촌 드세요.
아, 그리고 조만간 저기 그 호두 채널하고 호빵 채널 롱 영상도 여러분들 올라올 겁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맞아요.
지금 뚜지가 아직 편집을 완벽하게 못 배워서 그런데 뚜아가 좀 알려줄, 알려줄 거예요.
노래 듣는 것만 좀 배우겠습니다.
유튜브에 비타 편집하는 법만 쳐도 많이 나와. 진짜.
음,
기타가 뭐야?
편집 어플.
저희가 쓰고 있는 편집입니다.
그리고 너네 무료 버전 쓰고 있지 않아 혹시?
당연합니다. 네.
혹시 유료 버전 필요해?
유료 버전 뭐야? 다를 게 있나요? 똑같죠 뭐. 그게 뭐야?
오른쪽 위에 비타 마크가 없어질걸?
어? 진짜 좋은데? 유료 버전! 에이.
그냥 됐어. 얼만데 한 달에.
몰라. <laughs>
야, 됐어.
그냥 난 비타에 있는 걸로 할래.
음.
그거 가지고 뭘 돈을 냅니까?
그래. 이거 안 먹지?
음.
응.
아니 여러분, 근데 이런 생각도 해줘야 돼요.
양.
비타라는 어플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 그런 개발자분들은 꽁으로 하나요?
음.
다 알겠는데 이게 계속할지 모르잖아. 계속하면 하는 거고.
자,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하고 싶다면 물론 핸드폰이 편-, 잘 나와서 핸드폰으로 편집을 해도 되지만 뭔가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면 컴퓨터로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포토샵은 필수랍니다. 음, 너무 맛있네요. 왜?
매운 없죠.
아니야, 영혼이 너무 있어서 문제야.
영혼이 진짜 맛있는데?
음, 매워 맛있네요.
저는 딱 한 마리가 적당한 것 같아요. 옛날 통닭. 저희 가족은 교촌을 좋아하는 편.
전 교촌 허니 좋아해요.
특히 뚜맘이 좋아해요.
음.
전 레드요.
나 이번에 최애됐어.
교촌에 저희 얼마 전에 광고하기로 했는데 바로 싱글 시리즈.
싱글스즈 최고야.
싱글 시리즈 좋아요. 혼자 먹기.
왜냐면 조그만 닭다리 있어.
근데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진짜 놀란 게 그 짧은 시간에 진짜 그렇게 많이 구독해주시고 댓글, 저 데, 댓글 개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삼천오백 개?
누구?
와.
호두 첫 영상.
정말 대단한 겁니다.
조회수가 십삼만이에요.
제가 뭘 느꼈냐면요. 아, 역시 또래 친구들이 만든 컨텐츠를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뚜아뚜지가 취미로 하는 채널에 많이들 구독해주시고, 어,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도 뚜아뚜지는 자주 영상을 올리지 못하지만 시간 날 때 본인들이 알아서 촬영하고 편집해서 취미생활을 하는 걸로 저는 이제 허락을 했어요. 뚜맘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상처되는 댓글은 안 되고요. 그냥, 어, 예쁜 댓글 그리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나 예고를 하자면 호두 채널은 곧 롱 영상을 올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호빵이 채널은 숏도 올릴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롱도 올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